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의 팩트, 윤석열이 만든 5가지 별의 순간이 있다. 별의 순간이라는 말, 김종인 전 위원장의 표현으로 정치권에서 이제는 널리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예비 후보에게 어떤 별의 순간이 있었는가, 5가지를 간추려서 한번 돌아보고 싶습니다. 대체 무엇이 국민들로 하여금 윤석열 예비 후보에게 25억이라는 거액을 단 하루 만에 20시간 15분 만에 가득 차도록 그렇게 만들었는지, 그런 열망의 대상이 되게 했는지 한번 역사를 돌이켜 보면서 윤석열 후보를 향한 국민들의 지지나 이 같은 성원이 모래성이 아니라 굉장히 탄탄한 기반 위에 서 있다는 것을 지지자 여러분과 함께 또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뭐니뭐니 해도 빼놓을 수 없는 조국 전 장관 수사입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라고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윤석열 예비후보, 문재인 정부에서 중앙지검장, 검찰총장이 됐지만 인사권을 가진 권력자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충성하는 것이라고 6.29 정치선언 등에서 분명히 입장을 밝혔던 바가 있는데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인사권을 가진 문재인 대통령에게 충성하지 않고 정권 최고의 실세라 해도 여러 가지 의혹들이 보이기 시작하면 과감하게 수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닐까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당시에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수사가 없었다면, 그 같은 결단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 민주당 최대 유력 대선 주자 조국 후보를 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조국 전 장관이 부산에 가서 지역 소주를 이용해서 대선, 진로, 딱 좋은 데이, 이런 굉장히 복합적인 의미가 담긴 사진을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윤석열 후보의 검찰총장 시절의 결단이 없었다면 민주당이 과연 이재명 대 이낙연 구도로 피 터지게 싸우고 있었을 것인가? 어쩌면 조국 후보 하나로 민주당이 대동단결해서 대선을 준비하고 있진 않았겠는가? 바로 그 조국 전 장관이 여당의 유력 대권 주자가 되어 있는 모습, 상상만 해도 참 고개를 가로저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바로 그 사단을 막아낸 것이 윤석열 예비후보의 결단이었죠. 물론 특정인에 대한 사감으로 시작된 수사가 아니라 언론 등에서 제기된 수많은 의혹 보도를 검증하면서 시작된 수사라는 점. 그 이후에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이나 대전 원전 관련해서 경제성 평가가 조작된 여러 가지 수사들을 하면서 살아있는 권력과 막 부딪히고 문재인 정부의 위선과 내로남불, 절차를 무시한 그러한 이 독재에 가까운 여러 가지 정책 집행 등을 파헤쳐낸 것이 첫 번째 별의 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별의 순간은 부패 완판이라는 단어를 남기고 검찰총장직에서 사퇴한 것입니다.
추미애 전 장관이 1년 동안 집요하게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을 괴롭혔어도 징계를 청구했어도 법원에서 받아들여지지 않고 행정효력 정지 판결이 나왔습니다. 다시 복귀한 윤석열 후보는 검찰의 수사권 자체를 완전히 박탈하려는 더불어민주당의 검수완박, 이 같은 의도 앞에서 검수완박이 되면 부패 완판이다, 이런 명언을 남기고 직을 던져버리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검수완박을 밀어붙이던 더불어민주당의 동력이 완전히 상실되었죠. 본인의 검찰총장 사퇴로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이라는, 그로 인해서 공권력이 약해지는 그러한 어떤 비극을 막아낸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3월 그가 사퇴하자마자 국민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열화와 같은 지지를 보내주면서 일약 여권의 빅투 이재명과 이낙연을 제압하는 그런 지지율로 정권 교체 열기를 조성시킵니다. 그 같은 효과, 물론 LH 사태, 부동산 등의 여러 영향도 있었겠지만 윤석열 후보의 검찰총장직 사퇴와 드디어 야권의 정권 교체 가능한 90점이 생겼다는 그러한 부분들이 4.7 재보궐선거의 압승에도 상당 부분 영향을 끼쳤다는 것은 그 당시에 보수와 진보를 막론한 대다수의 정치평론가들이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세 번째 별의 순간은 저는 5.18 메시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5.18을 앞두고 윤석열 후보가 냈던 메시지, 민주주의의 정신을 기리면서 동시에 이 5.18을 이용하는 특정 정치 세력에 대한 아주 강력한 경고를 날린 셈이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중도 보수 진영의 정치인들은 5.18을 기릴 뿐 그로 인해서 진정한 5.18의 의미를 살려야 한다는 그러한 생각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5.18을 통해서 진짜 광주 정신을 기려야 한다, 지금 5.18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세력이 누구냐며 역으로 민주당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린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그 어떤 중도보수 정치인도 5.18로 민주당을 공격할 수 있다, 채찍질할 수 있다 상상조차 못했던 것이죠. 이 같은 메시지는 광주 지역 방문으로도 이어져서 광주 지역에서도 굉장히 뜨거운 환대를 받았었고요. 과거 서울대 법대 재학 시절 전두환 전 대통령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던 일화 등이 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겠죠. 결과적으로 그 어떤 중도보수 진영의 후보보다 높은 호남 지지율을 구가하는 것, 5.18 메시지에서 시작된 광주와 호남은 민주당의 어떤 정치적 전유물이 아니라는 것을 과감하게 선포했던 그 메시지가 저는 세 번째 별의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왔던 윤석열 후보의 모든 메시지 중에서 굳이 가장 빛나는 한 가지를 꼽자면 그 5.18 메시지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번째 별의 순간은 정권교체의 명분을 쌓아왔던 현장 행보들입니다. 윤석열이 듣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우선 이 천안함 예비역 생존자 전우회장인 전준영 회장을 만나서 그 현충일에서의 만남 이후로 방송에서 다시 천안함 이야기가 등장하면서 민주당 전직 상근 부대변인이 망언을 했죠. 그 망언 이후에 천안함이 국민 여론의 중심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대표도 찾아가서 눈물을 흘리고 많은 정치인들이 다시금 천안함을 기리게 되었고요. 최근에는 민주당 송영길 대표도 관련된 이 천안함 영웅의 배우자가 돌아가신 그 장례식장 조문을 가서 아들에게 어떻게 보면 인사를 하고 다시는 이 천안함 음모론 방치하지 않겠다는 그런 간접적인 뜻을 내비치는, 여야 모두 천안함 음모론과 선을 긋게 하는 그 촉매제 역할, 시발점이 바로 윤석열 후보가 지난 6월 6일에 전준영 회장을 만났던 그 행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카이스트에서 탈원전 반대와 관련해서 이 박사과정의 학생들, 2030 학생들을 만나서 탈원전 반대 이슈를 굉장히 확대시키면서 한동안 그 주간은 탈원전 반대가 대한민국 뉴스의 중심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후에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비판이나 계속된 현장 행보를 통해서 단순한 반문이 아니라 왜 정권 교체를 해야 하는지, 문재인 정부의 문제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조목조목 국민들에게 각인시키며 정권 교체의 명분을 쌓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정권 교체의 명분 위에서 새로운 대안을 제시할 때가 분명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다섯 번째 별의 순간은 바로 후원금 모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5억 정도를 모을 수 있는데요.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첫날 6시까지 9억 정도를 모금했다 발표하고 실제로는 첫날 이제 밤까지는 10억 정도 모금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금을 시작하고 열흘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25억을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도 첫날 8억 정도를 모금하고 감동을 받았다 이런 감사 메시지를 띄웠는데 역시나 아직까지 꽤 긴 시간, 2주에 가까운 시간이 흘렀지만 25억을 다 모금하지 못했습니다. 추미애 전 장관은 첫날 2억을 모금하고 눈물이 울컥한다 이런 식의 표현을 했는데 역시 이 후원금 모금을 마쳤다는 소식은 강감무소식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예비후보 같은 경우는 후원금 모집을 시작한 하루 만에, 정확히는 20시간 15분 만에 25억 이상의 이 법으로 정해진 예비후보가 받을 수 있는 후원금을 모두 다 모금해버렸습니다. 심지어 저녁이 늦어서 입금하려 했는데 후원금 보내지 못해서 아쉽다, 안타깝다 이런 글을 올리는 분들도 온라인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왜 후원금 모금이 중요하냐? 하루 만에 25억을 다 모았다는 건 역대 어느 후보도 여야를 통틀어서 해내지 못했던 일입니다. 참고로 5년 전 대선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후보가 후원금 모금을 시작하고 첫날 7억 정도를 모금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여당의 새 후보 이재명, 이낙연, 추미애 세 사람의 모금을 합친 것보다 첫날 기준으로 윤석열 예비후보가 모은 후원금 모금액이 더 많은 셈입니다. 이토록 강한 국민의 열망이 표출되었고 미국 정치권에서는 여러 가지 조사 방법에 따라 들쭉날쭉한 여론조사보다는 후원금이 얼마나 많이 빨리 모금되느냐를 실제 여론의 지표로 많이 평가합니다. 바이든과 트럼프의 대결, 그 이전에 트럼프와 힐러리의 대결에서도 후원금 모금 상황을 보면서 지지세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많은 미국 언론과 국내 언론에서도 기사로 작성했던 기억이 분명히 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내 주머니에서, 내 지갑에서 1,000원짜리 한 장, 10,000원짜리 한 장 꺼내는 것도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94%가 넘는 소액 후원자들이 10만 원 이하의 돈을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하루 만에, 20시간 만에 25억을 다 마감시켰다는 것, 모금했다는 것은 그만큼 열성적인 탄탄한 지지층이 기저에 깔려있다는 것이고 정권 교체를 향한 국민의 열망, 윤석열 예비후보를 통해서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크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이 소식을 듣고 윤석열 후보도 그리고 캠프의 구성원들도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과 고무된 마음, 그리고 정말 잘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러한 겸손한 마음도 같이 들었다는 점 빼놓지 않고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다섯 번째 별의 순간까지 윤석열 후보의 이 조국 전 장관 수사부터 쭉 이어진 흐름을 보여드렸는데요. 어제는 또 민생행보로 부산을 방문했죠. 근데 자갈치 시장에 갔는데 자갈치 시장 상인회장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이후로 이렇게 많은 인파와 열기가 모인 적은 처음이다라고요. 지금 여야의 어느 후보가 광주 가면 광주에서 사람을 모으고 대구 가면 서문시장을 마비시키고 자갈치와 깡통시장에서 그 사람들을 다 마비시키는 이런 인파를 불러 모을 수 있겠습니까? 이 국민들과 직접 접촉하는 곳에서 윤석열 후보도 많은 에너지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자갈치 시장을 방문하고 상인들과 간담회를 마친 후 서울로 돌아오는 일정이었는데 부산 시민들이 보내주는 뜨거운 열기에 감사해서 즉석에서 깡통시장 방문을 추가적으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깡통시장에 갔는데요. 거기도 서문시장 이상으로 사람들이 빽빽히 들어차서 시장을 다 가득 채워버렸더라고요. 정해진 일정이 아니었습니다만 그렇게라도 더 많은 시민들을 만나고 부산 시민들이 보여준 환대에 보답하겠다는 윤석열 후보의 의지가 느껴지는 그런 행보였습니다. 국민과 많이 만나고 국민과 직접 접촉하는 그 사람들 인파에 둘러싸여 있는 윤석열 후보의 표정과 모습이 꽤나 자연스럽다는 생각을 제가 현장 사진을 보면서 많이 했고요. 자갈치 상인분들이 준 대게, 그 킹크랩인가요? 그 킹크랩을 들고 있는 모습, 생선을 들고 있는 모습, 즉석에서 상인이 떠주신 이 전복회를 먹는 모습 등등 하나하나가 어색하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다. 이렇게 국민들 속으로 들어가고 국민들과 직접 만나는 걸 정말 편안해하고 또 즐거워하는구나라는 인상을 이번 부산 방문에서는 확실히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섯 번째 별의 순간은 무엇이 돼야 할까요?
바로 미래 비전 제시가 돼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단서들을 지난 방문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 강조했던 것처럼 인공지능 사관학교를 찾아서 AI 산업의 인프라를 구축해야 된다. 중심지가 돼야 된다. 새로운 산업 발전 전략을 제시했고 스마트팜, 농업을 혁신하는 부분에 대한 언급도 있었죠. 대구에서는 서문시장 찾아서 자영업자들 골목상권 살리는 방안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요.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대구 지역의 전도 유망한 스타트업들과 이 지역 디지털 경제 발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부산에서는 아까 말한 깡통시장도 갔지만 자갈치시장 상인 간담회를 통해서 자갈치시장이 단순히 시장으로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부산 원도심 개발의 중심 지역이 돼야 된다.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부산을 찾은 이 관광객들이 광안리와 해운대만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자갈치 시장을 중심으로 부산의 원도심의 매력을 느껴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고, 또 박형준 부산시장과 함께 찾은 북한 개발 예정지 등에서 부산의 새로운 이 성장 동력에 대한 산업 발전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히 남겼습니다. 많은 언론들은 최근의 정치 이슈, 정치 현안에 대한 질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만 광주도, 대구도, 부산도 윤석열 후보의 행보 중심에 그 지역 산업 발전, 경제 발전에 대한 깊은 관심이 엿보이는 장소들이 꼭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느낀 이야기들, 또 경제 현안이나 산업 발전 대책을 보면서 들으면서 이 쌓인 아이디어들을 정책으로 만들어서 미래의 비전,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대선 공약을 만들어내는 순간이 바로 여섯 번째 별의 순간이 아닐까 싶고요. 저는 어떤 면에서는 정치적인 상황, 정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런 정책으로 국민들에게 좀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시원한 해결책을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여섯 번째 별의 순간이 머지않을 것이다. 금방 국민 여러분 앞에 잘 준비된 공약과 정책들로 또 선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저도 같이 가지게 되면서 지난 다섯 번의 별의 순간과 앞으로 와야 할 오게 될 여섯 번째 별의 순간을 짚어봤습니다. 오늘의 팩트, 윤석열 예비후보 다섯 가지 별의 순간을 만들었던 게 팩트인가요? 이 팩트에 다섯 가지 각각의 별의 순간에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고 감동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의 윤석열 예비후보가 광주를 가든 대구를 가든 부산을 가든 정말 정말 뜨거운 반응을, 뜨거운 환호를 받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 인터넷 커뮤니티 글을 보다 보니까 학생이고 취준생인데 아직 취직 못한 백수인데 돈이 없지만 1,000원, 또 10,000원, 30,000원 후원합니다. 인증샷 올려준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다섯 가지 별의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정말 어려운 형편에도 1,000원짜리라도 10,000원짜리라도 이렇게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정권 교체를 향한 열망의 힘을 보태지 않았나 싶습니다. 반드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계속해서 또 다른 별의 순간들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이고, 그를 위해서 저도 최근에 발족한 청년 정책 싱크탱크 상상 23과 함께 청년 전문가들이 직접 만든 여러 가지 국정 운영의 정책들, 발표하면서 열심히 보좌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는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조금씩 느려지고 뜸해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싱크탱크 운영부터 시작해서 여기저기서 할 일이 생기다 보니까 방송 출연도 조금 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 장예찬TV 시청자분들 항상 그리워하고 있고 일주일에 두세 번이라도 꼭 이렇게 만나서 소통하는 시간 가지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지켜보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 또 다른 팩트로 돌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